지금 좀 어쨌든 배가 좀 많이 부른데 그래도 지금 내가 너무 너무 음식이 오늘 되게 많단 말이야. 아, 상황이 나의 음, 피클, 핫소스. 핫소스 좀 많이 주지, 씨, 새끼들 진짜. 어쨌든 얘들아, 화면 오른쪽 아래 추천 한 번씩 눌러주고. 그리고 아까 그 어딨어? 코스모스? 나 아까 길 가다가 만난 사람, 그 사람 어딨어? 우리 얘기 좀 더 하자. 얘기를 더 해야지. 아, 물구나무서기 하다 다쳤어. 저기 있다. 우리 친하게 지내요, 진짜. 나 완전 이 근처에 친구 없어가지고 맨날 혼자 놀고 그러는데 친구 생기면 완전 좋을 것 같아. 여자라는 게 좀, 이 근처 혹시 남자 친구 많아요? 친하게 지내는 남자애들? 여중 나고 나와서. 아, 씨발. 짜증나. 아니, 살다 보면 남자랑 친해질 일이 그렇게 없나? 음, 뭐지 이거? 이름 뭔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거 이름 뭐야? 두 개 있는 거거든? 이름 보면 알아. 들으면 알아. 감자 있고 베이컨 있는 거랑 슈림프 골드 아니야. 새우 있는 거. Half and half. 어, 그거다! 어, 저거다! Half and half 저거다.
아, 내가 원래는 단 게 자꾸 땡기는 거야. 내가 밥도 먹고 다 먹었는데 원래 생리하기 전에 여자들은 알아. 진짜 식욕 엄청 땡기고 먹고 싶은 게 많아질 때란 말이야. 레몬향 별풍선 한 개 팬가입 축하해. 그래서 내가 단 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단 거 너무 먹고 싶다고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 기프티콘을 케이크를 보내준 거야. 파리바게뜨. 그래서 파리바게뜨 갔어. 케이크를 사러. 파리바게뜨 케이크를 사고 피자도 사주겠대. 피자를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걸 또 샀어. 사고 오는 길에 떡볶이랑 튀김이랑 막 순대랑 있는 거야. 그것도 샀지. 그리고 싹 사가지고 와서, 그러니까 원래는 케이크를 살라 그랬는데 그래서 다 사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저 떡볶이 먹고 피자 먹는 중이야. 그리고 오다가 설탕 싫어해. 나 원래 단 거 싫어해. 존나 싫어하는데 그냥 땡겼어. 먹고 싶었어. 오다가 이 저 코스모스를 만난 거지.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왕쥬 아니에요! 이래가지고 내가 바로 싹 뒤를 돌아가지고 왕쥬 없다 이러고 있었는데 사진을 찍어달래. 이러고 어떻게 사진을 찍어주냐. 솔직히 이러고서 사진을 어떻게 찍어줘. 말이 안 돼. 근데 존나 웃겨. 내 환자복 가리키면서 이거 보고 알았어요. 이래. <laughs> 환자복 입고 다니면 다 나야? 파닥파닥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이게 더 맛있다. 새우보다. 이거 뭐라고? 하프앤하프? 하프앤하프래. 개인적으로 포테이토 개맛없네. 왜? 난 포테이토 완전 좋아.
아, 피클 까기 귀찮다. 맛있다. 아, 근데 배불러 와. 벌써. 내가, 응? 이게 뭐지? 뭐야, 이거? 아, 버섯이구나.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 와. 진짜 하루 종일 먹었어. 저거 우리 체육대회 때 반지를 입은 건데 12,000원 정도 한다고? 야, 이 미친놈아, 난 더 비싸 주게 샀어. 너네들은 반지로, 단체로 맞추니까 싸게 사지. 나는 이거 방송에서 이벤트 한다고 산 거라서. 그리고 내가 산 게 아니라 협찬 받은 거야. 환자복 입고 케이크 사러 갔어? 응, 이러고 갔어. 아, 답답해, 뭐야. 진짜 답답해. 야, 짜옹. 너 내 목 보면서 웃기냐? 얘들아, 추천 좀 눌러줘. 아, 목 아파. 다 못 먹어. 아직 케이크도 남았단 말이야. 봐봐. 생각을 해봐. 내가 아까 전에 진짜 아까부터 밥도 먹고 요플레도 퍼먹고 음료수도 계속 마시고 오늘 너무 출출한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먹었어, 진짜 계속 먹다가 아, 진짜 단 게 너무 땡겨가지고 단 거 먹고 싶다 이러니까 친구가 케이크 기프티콘 보내줘서 간 거란 말이야. 아, 요 케이크 왕주부지 아니 왕보주지 발표서 3개 뽀뽀 너네 처먹어. 그래가지고 갔다가 야! 닉네임 안 바꿔! 그래가지고 갔다가 이제 왔는데 이게 지금 먹을 게 남아. 야, 맞다 얘들아, 나 오늘 핸드폰 존나 박살났어. 어떡해? 나 핸드폰 박살났어. 나 이제 핸드폰 아무것도 안 돼. 전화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그래가지고 갤럭시 노트 하나 샀어. 되게 있어 보이지? 구라야. 친구 거야. 친구한테 내가 핸드폰 두고 가라 그랬어. 근데 연락할 때 연락을 안 되니까 <laughs> 연락을 안 되니까 애들이랑 연락을 못하는 거 번호도 하나도 없고 친구가 뺏었어. 아, 배불러. 피자 끝. 아, 내가 원래는 피자를 먹고 막 이럴려고 그랬던 게 아니었단 말이야. 원래는 오늘 케이크를 먹으려고 그런 건데. 야, 얘들아. 봐봐. 어떤 돼지가 미련하게 배부른데, 어? 계속 음식을 처먹고 있냐고. 응? 어떤 미친 돼지가 그래. 절대 돼지들은 그렇지 않아. 어느 정도 먹었을 때, 아! 다른 음식으로 전환을 하는 게, 그게 진정한 돼지라는 거지. 오케이?
우와, 뽀로로다! 우와, 뽀로로다! 우와, 뽀로로다!
나 20살인 척 해야지. 야, 이제부터 들어오는 애들 있으니까 나 내 생일이라 그래. 알았지? 아, 꽃게 너무 아깝다. 너무 이뻐서. 오늘 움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 귀여운 뽀로로와 함께. 됐다. 생일 축하한다 그래. 빨리 얘들아, 지금 들어오는 애들 보고 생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다시.
시작! 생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왕쥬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우와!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저의 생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야, 뽀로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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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뽀로로 스티커 있어. 와.
카톡 왔숑. 누구한테 카톡이 왔을까? 이건 내 핸드폰이 아니라서. 야! 너 왜 카톡해? 야! 야, 핸드폰 내가 먹었어. 야! 야! 지금 안 들어와 있나? 어쨌든, 아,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거 너무 아깝다. 그지? 그냥 먹기 너무 아깝지 않아? 어? 하나, 둘, 어? 훈남 찬양 별풍선 50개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무서워. 어. 나 머리 왜 이래. 아이씨. 나 이제 생일 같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이거 다 설탕 덩어리잖아. 맛 없을 것 같아. 아씨, 이거 먹기 너무 아깝다. 이거 와사비 아니야, 이거? 아니네. 아씨, 어떻게 먹지? 너무 아깝다. 뽀로로 머리 졸라, 이거 설탕 덩어리잖아. 맛 없을 것 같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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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캉. 아, 맛없어. 뽀로로. 야, 존나 맛없어.
뽀로로 미안. 아, 케이크 너무 아까워. 야, 아까 사진 찍어놨지? 뽀로로 케이크. 달다. 내가 오늘 이걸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 오늘 이 달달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출산 후 산후조리 하는 거래.